이제 바람을 못 피워요.
우리가 인정하는
차돌 꼴통이다.
현대아파트가 있고 마장동 먹자골목 저쪽에 마장동 먹자골목 어디에서 보이냐면 저에 마장동 먹자골목 있습니다. 불법 영업 무허가 먹자골목 요 철거하라 뭐 이런 것 때문에 철거하라. 마장동의 분위기를 자, 한번 보겠습니다. 소가 딱 있네. 소가 있어요. 마장동 고기를 구경 돼지 있고 한우타운 2층, 한우타운 2층 여기서 명이랑 판돌이랑 먹겠습니다. 바로 앞에 있네. 또 GTX 노선도 있고 또 GTX 노선. 여기도 올라가잖아요. 일로. 아, 또 크네. 옥문길 뭐 엉성하네. 천엽을 천엽, 간, 와, 딱 크다. 여기까지만 딱 봐도 오이 뭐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마장 축산물 시장 옛날에. 편요 축산물 시장 사진을 해놨어요. 오, 이거 멋있다. 이제 마장 축산물 시장 최대 시장. 축산부터 이쪽으로 또 있네.
오늘은 일요일인데 잘라가지고 등갈비, 등갈비. 오, 어마어마하네. 어우. 이 정도, 이 정도. 써주신 분도 있고. 고기 손질하시는 할머니도 계시고.
아싸!
축산물. 마장 축산물 시장도 있어요. 옛날 흑백사진. 이야, 이건 뭐.
고기가 투뿔에 9만 가지고 있어요.
예. 투뿔.
투뿔에 9, 9짜리.
아, 구는 뭐예요?
예.
제가 몰라서 여쭤보는 거예요.
투뿔이라고 하면 예, 9, 8, 7의 등급이 또 있어요.
투뿔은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구. 아, 투뿔에도 987 등급 있어요.
예, 그러니까 저희는 예, 제일 높은, 제일 나은 거예요.
그러니까 9가 제일 좋은 거네, 그럼? 그렇구나. 아, 여기서 이제 요거를 100g에 얼마씩 파시고, 그래서 추려 주시는 거다.
지금 100g에 15,500원이 이게 요식업에 가능한 단가예요.
네.
이 덩어리채.
아, 15,500원.
예.
채끝. 그런데 그것을,
그냥 15,500원에 또 잘라서 파니까 한 덩어리를 사도 그냥 가요.
이게 도매로 나가는 걸 그대로 팔아 주신다는 얘기네.
예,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요거 일단은 요거. 그래서 이 집을 많이 추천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이 집을 추천하더라고.
예?
아, 이거 자르는 거, 이거 고기 넣고 자르는 거. 요거, 오, 뼈 자르는 거래요. 뼈 자르는 거. 예. 여기가 먹자골목. 먹자골목을 조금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먹자골목. 어디서 불이 났다는 건지. 아, 저 끝에 있는데, 여기까지만 가도. 새우살하고 그러면 살치살?
있어요? 어디 있어?
새우살은 이쪽이고요.
네.
모양 보이세요?
그게 새우 모양이. 그래서 새우살이라.
네.
네.
저기
새우살.
다 이것만
그게 뭐야?
예, 요만큼이 어떻게 되죠? 이게?
1.1kg.
1.1kg. 3명이서 지금.
네, 양 충분하신 거예요.
그리고 아까 그 육회.
네, 육회 포함해서. 예.
예.
육회 10,000원에서.